안녕하세요. 성경 속 깊은 지혜를 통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함께 나누는 시간입니다. 이 채널을 통해 전달되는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울림을 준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이 귀한 여정에 동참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작은 참여는 하나님의 은혜가 더 널리 퍼져나가는 통로가 됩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의 삶에 주님의 평안과 축복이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은 성경의 마지막 책, 요한계시록 열네 장을 함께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요한계시록은 많은 이들에게 두려움과 혼란의 책으로 여겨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본질은 심판과 파괴가 아닌 모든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의 승리와 그분의 백성을 향한 신실한 사랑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요한계시록 열네 장은 마치 거대한 교향곡의 막간극과도 같습니다. 열세 장에서 세상의 권세를 잡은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의 흉흉한 활동이 묘사된 직후 열네 장은 잠시 숨을 고르며 하나님의 관점에서 이 모든 상황을 조망하게 해줍니다. 마지막 때, 즉 칠 년 대환난이라는 극심한 고통의 시기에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을 위해 어떤 계획을 준비하고 계신지, 그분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어떻게 펼쳐지는지를 보여주는 희망의 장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 그 누구라도 어디에 있든지 당신을 알고자 하는 갈망을 품는다면 하늘과 땅을 움직여서라도 그 복음의 메시지를 전하시는 분입니다. 오늘 우리는 열네 장을 통해 그 어둡고 혼란한 시대에 복음을 전파할 특별한 사명자들과 그들을 통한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에 대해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먼저 대환난 기간 동안 이 땅에는 크게 세 번에 걸친 복음 전파의 물결이 있을 것임을 성경은 예언합니다. 첫 번째는 요한계시록 열한 장에 등장하는 두 증인입니다. 많은 성서학자들은 이들이 구약의 위대한 선지자 모세와 엘리야일 것이라고 해석합니다. 그들은 예루살렘 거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히 선포할 것이며 그들의 사역은 오늘날의 씨엔엔이나 비비씨와 같은 전 세계적인 미디어를 통해 온 세상에 생중계될 것입니다. 이는 누구도 피할 수 없는 강력한 복음의 선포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오늘 우리가 집중적으로 살펴볼 이들이 바로 십사만 사천 명입니다. 이스라엘의 각 지파에서 선택된 일만 이천 명씩 총 십사만 사천 명의 이 특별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도구로 온 세상을 누비며 복음을 전하게 될 것입니다. 계시록 일곱 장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세상에 어떠한 재앙이 임하기 전에 먼저 이들의 이마에 당신의 인을 치시며 보호하십니다.
이는 교회가 휴거된 직후와 적그리스도가 본격적으로 세상을 장악하기 전 그 짧은 시간 속에 일어나는 일로 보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복음 전파 사역을 위해 얼마나 치밀하게 준비하시는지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이십사만 사천 명은 단순한 전도자가 아닙니다. 그들은 적그리스도의 세력에 의해 목에 현상금이 걸린 채 쫓기는 신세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놀라운 기적은 요한계시록 열네 장이 그들 모두가 칠 년 대환난의 모든 과정을 통과하여 단 한 명의 낙오자도 없이 살아남을 것임을 보여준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인간의 힘으로는 불가능한 오직 하나님의 절대적인 보호하심만이 가능한 기적입니다. 그들의 이마에는 짐승의 표가 아닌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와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이 새겨져 있습니다. 이는 세상이 적그리스도에게 충성을 맹세할 때 이들은 오직 하나님께만 속한 자들임을 보여주는 영적인 정체성의 표식입니다. 자, 이제 요한계시록 열네 장 일 절을 보겠습니다. 또 내가 보니 보라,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그와 함께 십사만 사천이 서 있는데 그들의 이마에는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을 쓴 것이 있더라. 여기서 주목할 점은 어린 양이신 예수님께서 서 계신 곳이 하늘 보좌가 아닌 시온산, 즉 지상의 예루살렘이라는 것입니다. 이는 대환난의 모든 시련을 이겨낸 십사만 사천 명과 주님께서 이 땅에서 재회하시는 감격적인 장면을 묘사하는 것입니다. 이들은 인류 역사상 그 누구도 본 적 없는 용기와 믿음을 증명해 보인 이들입니다. 쫓기는 몸이지만 그들은 복음을 듣고 회심한 사람들의 도움, 즉 그들이 숨겨주고 먹여주는 헌신을 통해 생존하게 될 것입니다. 이 지점에서 우리는 신약 성경의 매우 중요한 한 구절을 떠올리게 됩니다. 바로 마태복음 스물다섯 장의 양과 염소의 비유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구절을 오해하여 우리의 선한 행위가 구원의 조건인 것처럼 해석하곤 합니다. 하지만 이 비유의 진짜 의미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 배경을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마태복음 스물다섯 장 삼십일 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이 시점은 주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시는 재림의 때입니다. 주님께서는 먼저 이스라엘 백성을 심판하시고 그 후에 모든 이방 민족들을 그 앞에 모으십니다. 그리고 그들을 양과 염소로 나누십니다.
오른편에 있는 양들에게 왕은 말씀하십니다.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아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의인들은 깜짝 놀라 묻습니다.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을 보고 음식을 대접하였으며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 그때 왕께서 대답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여기서 말하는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는 과연 누구일까요? 바로 대환난 기간 동안 목숨을 걸고 복음을 전하던 십사만 사천 명의 이스라엘 전도자들과 그들을 통해 믿음을 갖게 된 성도들을 가리킵니다. 그들을 돕는 행위는 단순히 굶주린 사람에게 밥을 주는 자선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적그리스도 체제의 정면으로 반역하는 행위이며 발각되면 즉시 죽음을 당할 수 있는 목숨을 건 신앙 고백이었습니다. 짐승의 표를 받지 않고서는 매매 행위조차 할 수 없는 그 끔찍한 시대에 오직 참된 믿음을 가진 사람만이 이러한 용기 있는 행동을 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우리 민족 역시 역사 속에서 수많은 고난을 겪으며 이름 모를 이들의 작은 도움으로 역경을 이겨낸 경험이 있습니다. 어려운 시절 밥 한 그릇, 옷 한 벌을 나눠주던 그 마음이 얼마나 소중한지 우리는 기억합니다. 환난 시대의 성도들이 겪을 상황은 바로 그러한 절박함 속에서 피어나는 믿음의 증거일 것입니다. 따라서 이 심판은 행위 구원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믿음은 반드시 사랑의 행위라는 열매로 나타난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다시 요한계시록 열네 장으로 돌아오면 이십사만 사천 명은 하늘의 보좌 앞에서 새 노래를 부릅니다. 그런데 이 노래는 그들 외에는 아무도 배울 수 없는 특별한 노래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큰 고난을 통과하며 주님을 신뢰한 사람만이 이해할 수 있는 깊이의 찬양이 있다는 뜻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겪어보지 못한 극심한 고통과 그 속에서 체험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그들의 영혼에 특별한 노래를 새겨 넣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위대한 희생과 헌신을 하늘에서 영원히 기억하시고 기념하실 것입니다. 성경은 이들의 특징을 몇 가지로 묘사합니다. 그들은 여자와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순결한 자이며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들입니다.
또한 그들의 입에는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자들이라고 말합니다. 이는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철저하게 헌신되고 성별된 삶을 살았는지를 보여줍니다. 어떤 이들은 순결하다는 것을 문자 그대로 해석하지만 성경에서 음행은 종종 영적인 간음, 즉 우상숭배나 거짓 종교에 빠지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어떠한 해석이든 이들은 세상의 거짓과 타협하지 않고 오직 주님께만 충성을 다한 이들임이 분명합니다. 자, 이제 대환난의 마지막 세 번째 복음 전파의 물결이 등장합니다. 육 절입니다. 또 보니 다른 천사가 공중에 날아가는데 땅에 거주하는 자들 곧 모든 민족과 종족과 방언과 백성에게 전할 영원한 복음을 가졌더라. 두 증인, 그리고 십사만 사천 명에 이어 이제는 천사가 직접 하늘을 날며 복음을 선포합니다. 이것은 구원의 문이 닫히기 직전 인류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마지막 자비이자 최후 통첩입니다. 이 복음은 영원한 복음이라 불리는데 이는 이 메시지를 받아들이느냐 거부하느냐에 따라 각 개인의 영원한 운명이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오랫동안 천사들은 인류의 구원 역사에 직접 참여하기를 갈망해왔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베드로전서 한 장 십이 절은 이 구원의 신비를 천사들도 살펴보기를 원하는 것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는 그 마지막 은혜의 순간에 천사들을 직접 사용하십니다. 이는 우리에게 복음의 가치가 얼마나 엄청난 것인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는 그 순간 우리의 영원한 운명이 바뀝니다. 요한복음 다섯 장 이십사 절에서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우리는 이미 영생을 소유했고 이미 죽음에서 생명으로 그 소속을 옮긴 자들입니다. 이 사실을 깊이 깨달을 때 우리는 세상이 줄 수 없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기쁨을 누리게 됩니다. 이 혼란한 세상이 어디로 흘러가는지를 볼 때 잠시의 즐거움도 있지만 그 어떤 것도 우리가 받은 구원의 가치와는 비교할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마지막 때에 펼쳐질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 계획을 잠시 엿보았습니다. 요한계시록의 메시지는 우리를 두렵게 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신실하게 당신의 백성을 지키시고 마지막 한 영혼까지 구원하시기 위해 일하시는 하나님의 열심을 보여줍니다.
지금 이 시대는 예언의 말씀들이 놀라운 속도로 성취되어 가고 있는 때입니다. 어쩌면 우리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가 얼마 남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두려움이 아닌 소망으로, 의무감이 아닌 사랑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구원의 기쁜 소식을 나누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재림하시는 그날, 시온산에서 주님과 함께 기쁨의 노래를 부르는 그 영광스러운 자리에 우리 모두가 함께 서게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평강과 은혜가 늘 함께 하시기를